네, 옆에 계시고.
아, 민망해. 질문 두 개 함성이야.
네, 반갑습니다. 그, 수고하셨고요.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, 질문은 여러 팬들 많이 봤잖아요. 근데 정말 활동하시면서 힘이 되는 팬은 어떤 분인지 알려주시면 그 팬이 팬이 되고 싶거든요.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어, 네. 그래서 사생은 제외를 하고요. 네. 어, 그, 얼마 전에 그 핸드폰으로 그런 얘기가 왔었어요. 그, 어떤 이제 사생 팬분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은데, 그 공연장에서나 이제 혹은 텔레비에서나 이제 그런 뒤에서 응원을 해주시는 팬분들은, 어, 그냥 우리의 겉모습을 보, 좋아, 보고 좋아하는 그런 팬분들이고, 사생이야말로 정말 우리의 모든 걸 좋아하는 팬이다라고 그런 연락이 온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무서웠었어요. 좀 많이 알몸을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, 약간 좀 약간 그런 느낌이 나왔었는데, 그, 그렇죠. 그, 뒤에서 항상 그렇게 해주시고, 혹은 뭐 나서서 해주시고, 어떤 방법을 택하시던 간에 그 방법에 후회하지 않으시고, 그리고 뭔가 너무 바라지 않는 팬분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걸 꼭 바래서 이거를 저희가 했, 했다라는 걸 꼭 티를 내주시는 분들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저희가 어떻게든 알아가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그냥 마음으로 좀 와닿을 수 있게끔 해주시는 팬분들이 좀 많이 개인적으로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네.